이번 시간에는 2025년 어린이 이용시설 종사자 안전교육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교육입니까? 그 2시간 저희 응급 상황에 대해서 그 교육하는 거, 2시간 실습, 그 다음에 2시간 이론 교육하는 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2025년 9월 19일 날 천안스쿨센터에서 하고요. 2025년 9월 15일과 18일 날 당진시 종합복지타운 총 3번 합니다. 당진시에서 저희가 강의실을 얻었는데 좀 작아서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하고 50명이 최대고 선착순 모집을 하는 겁니다. 천안은 한 번에 가능합니다. 보시면 천안 축구센터 다목조홀, 당진은 당진시 종합복지타운 햇살터에서 진행을 하고요. 대관도 다 한 상태입니다. 아동 공동생활가정, 그 다음에 학대 피아노 쉼터에 소속된 종사자고요. 어린이 이용시설 종사자 안전교육입니다. 저희 그 심폐소생술 교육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0시에서 12시까지 당진시에서 2시간 실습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1호는 실습을 한 종사자들 대상으로 인터넷 교육으로 2시간 추가 진행을 합니다. 여기는요, 저희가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종사자 안전교육 1만원으로 회원과 비회원이 동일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거는 당연히 지울 수밖에 없고요. 여기도 통장 사본이 있는데, 네, 이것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어린이 이용시설 종사자 발급대장, 즉 신청서죠. 이름 적고 생년월일 적고 그룹홈 쉼터명 적고 어느 지역에서 할 거냐, 그 다음에 19일에서 할 거냐. 천안은 19일밖에 없고 당진은 15일과 18일에 있는데 여기서 결정해서 주시면 됩니다. 당진은 9월 15일과 18일이라는데 50명이 정원이라서 선착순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보시면 이제 진행표인데, 오, 이거 오타예요. 이거 빨리 수정해야 되겠고, 2025년도에 할 거고요. 보시면 천안축구센터에서 9월 19일 날 10시에서 12시, 여기 15일 날 종합복지타운에서 10시에서 12시. 보시면 실습 교육 한 사람만, 집합교육 실습한 사람만 이론 교육을 추가로 2시간 해서 총 4시간을 할 계획입니다. 네, 이거는 회비는 무조건 1만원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전문기관에서 진행을 하고요. 당연히 행정안전부에서 지정된 곳입니다. 네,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